이 시간은 요한일서 시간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부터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보게 하고 마음을 바꾸는 일을 하는 걸로 가르쳐야만이 그게 참 선지자인데, 거짓 선지자는 영을 보지 못하고 계속 육만 보게 만들고 육신의 문제가 오면 그 문제 놓고 기도하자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예요. 내가 어느 교회에 다니잖아요. 그러면 그 목자가 지금 거짓 선지자인지 참 선지자인지를 시험해서 보라는 거예요. 시험해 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지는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치면 그건 참 선지자예요. 그런데 말씀을 잘 알지도 못하고 부지중에 생각 없이 거짓을 말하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예요. 그런 거짓 선지자가 지금 세상에 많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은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내가 시인을 한다라는 것은 예수는 내 육을 죽이고 영을 살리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믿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예요. 그리고 4절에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그랬어요. 내 안에 있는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있는 이는 누구예요? 마귀예요.
그 마귀의 영을 받고 그 마귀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귀가 이끄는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면 예수가 마귀를 이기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마귀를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요. 왜 마귀에게 예수님이 시험을 받겠어요? 거기에서 이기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세 번 마귀가 시험을 하잖아요. 그게 처음에가 물질의 욕심이에요. 먹음직하게. 그리고 두 번째가 안목의 정욕이에요. 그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명예의 욕심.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그것이 권위의 욕심이에요. 그런 욕심들을 다 물리쳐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그래서 마귀를 쫓아서 사는 믿음들은 세상을 쫓아가는 믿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쫓아서 하는 그 말들을 다 믿어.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귀가 열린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그래서 영적인 이 말씀이 들려져요. 그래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어요. 다 귀가 있는데 왜 귀 있는 자는 그랬어요? 영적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귀가 열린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 들린단 말이에요. 복음이 들려요. 그런데 이게 막히면 아무도 들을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라도 내가 들고 있으면 힘든데 하나님 이거 좀 대신 좀 들고 가주세요. 맡겼어요. 그럼 나는 얼마나 편해. 그러니까 천국이야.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천국은 바로 하나님과 내가 함께 할 때 천국인 거예요. 그게 행복이야. 그게 천상, 행복, 복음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삶에서. 지옥은 막 무거운 짐을 다 내가 지고 <laughs> 쓰러질 듯이 다닌 거예요. 그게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랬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은 말씀이 내 위에 계셔서 내 생각을 말씀이 사로잡고 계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나를 사로잡게 되는 거예요. 마귀는 절대 형제를 사랑하게 안 해요. 왜? 다 경쟁자거든. 다 우리는 다 경쟁자야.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고 막 샘내고 그게 우리예요. 그 마귀의 속성이야. 그런데 사랑이 되냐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데. 그게 내 마음속에서 시기 질투가 막 일어나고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거야. 마귀가 지금도 나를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딱 떠나가고 말씀이 나를 사로잡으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야. 하나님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 몸을 내가 시기 질투하나요? 안 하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내 몸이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 몸을 내가 아끼듯이 내 옆에 있는 형제도 내가 아끼는 거예요. 사랑하고.
그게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여호수아, 호세아 이게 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이거든. 죽어있는 내 영을 살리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 영은 뭐예요? 내 마음속에서 늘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생겨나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생기야. 그 생기가 내 안에서 살아나면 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택함을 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청함을 받은 자가 있고 택함을 받은 자가 있어요. 그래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아요. 그런데 택함을 받은 자는 거의 없대요. 택함을 받았다라는 것은 청함 받은 중에서 뽑아가지고 영적인 믿음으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 택함 받은 자들이 셋의 믿음으로 가는 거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예수님의 신부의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청함 받은 자는 구약적인 믿음으로 가인의 믿음을 쫓아서 나온 믿음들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들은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가는 거고, 천국에는 갔지만 예수님의 그 잔치에 들러리로 바라보고 있는 거. 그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라는 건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하나가 된 삶을 사는 거야. 그렇게 되면 빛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 빛이거든. 해. 그 빛이 내 안에 환하게 비춰지니까 내 속에 어두움이 없어. 어두움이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오신 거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게 하시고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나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는 거야. 그런데 구약적인 믿음, 정해진 장소에만 가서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하는 믿음들은 삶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 삶에 와서는 자기 뜻대로 살아, 자기 마음대로. 근데 교회 가서는 거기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으니까 거기선 거룩하게 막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미워하면 그 안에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거예요. 13절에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14절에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내가 시인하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신다라는 것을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역전이 되어요. 마귀의 종살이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역전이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런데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신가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심판 때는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이걸 달아보시는 거예요. 그게 심판이에요. 부활의 신앙은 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품는 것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나는 죽은 자예요. 마귀하고 같이 사는 거거든요. 그런데 마귀가 떠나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럼 마귀하고 살 때에 죽었던 내 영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으로 나를 덧입혀 주심으로 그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보여지는 거예요. 심판이라는 것이 내가 뭐 죽어가지고 받는 심판이 아니라 내게 고난이 왔을 때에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고난이 고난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고난이 감사함으로 느껴지면서 하나님 앞에 더 담대하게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심판날이야. 마귀를 심판하시는 거지 나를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를 쫓아내는 거예요. 육적인 생각, 욕심, 내 악한 성품, 본성 이런 것들이 마지막이 와야 되거든요. 그래 그 끝에 가서 이제 말씀이 내 안에 오시는 거예요. 그 주 예수여 속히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사랑에는요 두려움이 없어요. 죽고 사는 문제, 생활의 문제, 물질의 문제 그 어떤 것도요 두려워할 것이 없어. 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님보다 높은 신은 없어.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거든요. 그 분이 나를 당신의 아들로 삼으셨는데 내가 두려울 게 뭐가 있어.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라와요. 내한테 어떤 문제가 왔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두려워해. 어떡하지? 벌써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는 거야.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또 나에게 어떤 믿음을 새롭게 주시려고 이런 문제를 주셨을까요? 딱 깨닫게 해주세요. 이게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내 믿음을 성장하기 위해서 문제를 주시는 것이지 나를 죽이려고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꼭 시험을 받아야 돼. 그죠? 그래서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왔다. 그러면 빨리 거기서 회개하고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하나님, 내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두려움을 내어 쫓아주세요. 마귀를 내어 쫓아주세요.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사로잡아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19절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아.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내가 사랑한다고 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내 옆에 있는 이웃이라는 거예요. 형제, 부모, 자녀 다 하나님이야. 보이는 하나님. 그래서 이로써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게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을 우리가 지키고 삶에서 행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춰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두려워하는 마음이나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드리고 십자가에 죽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악한 마음들을 다 죽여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